Happy birthday to you. Yep, 28, I feel old. <laughs> 아, 내가 진짜 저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. 또 수다거리가 막 생각났네. 제가 때는 제가 25살 때 그 당시에 클럽에서, 그러니까 춤추는 클럽 말고 노래 공연하는 클럽들이 있어요. 홍대 이런 쪽에 가면은 이제 인디 가수들이나 혹은 더 유명한 가수들이나 좀 작은 공연을 할 때 클럽을 대관해가지고 공연하는 클럽을 대관해서 공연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아프리카 방송, 음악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무명 뮤지션이었을 때 친구들이랑 그런 라이브 클럽을 대관해가지고 공연을 했던 때가 있었어요. 근데 그때 보통 대관해서 공연하잖아? 그러면은 막 공연합니다 하고 막 공연 막 포스터 돌리고 뭐 하고 뭐 하고 해도 안 보러 와요, 잘. <laughs> 왜냐면은 알지도 못하는 사람 공연을 보러 예를 들어 10,000원을 쓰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. 난 지금 생각해보면은 진짜 그 10,000원이라는 공연 티켓, 5,000원이라는 티켓이 진짜 그렇게 돈을 주고 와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해요. 물론 우리가 준비하는 거는 그것보다 더 많은 어떤 노력을 들여서 하긴 하지만 우리는 무명이잖아. 그래서 그 돈을 주고 보러 와주는 사람들은 보통 우리의 지인입니다. 그래서 한 5명이서 공연을 기획하잖아요. 그러면 암묵적으로 각자가 데려와야 되는 인원수가 있어. 그래서 최소 한 명이 5명은 데려와야 되는 거야. 근데 어떤 애는 친구를 15명을 불렀는데 어떤 애는 친구가 2명밖에 안 온다. 그러면 그 2명밖에 안 오는 사람은 솔직히 좀 분발을 해야 되는 거죠. 왜냐면 다 같이 이제 공연 페이 같은 거는 같이 뒤풀이 할 텐데 많겠어? 얼마 안 되니까 뒤풀이 하는데 다 쓰잖아요. 근데 어떤 사람은 자기 인맥으로 15명의 티켓 값을 벌었고 어떤 사람은 한 명도 안 데려오고 이러면 안 되니까 같이 공연을 하는 거는 약간 일종의 동업 같은 느낌으로 친구들이 주로 보러 온단 말이죠. 그래서 그때도 이제 공연을 하니까 나도 내 친구들을 막 불렀고 나랑 같이 공연하는 친구들도 자기 친구들을 막 불렀지. 그래서 대관을 한 클럽이지만 이제 우리 친구들인데요. 그 공연을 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제가 제일 나이가 많았어요. 그때가 25이 아니구나. 그러니까 한 27 정도 됐을 때? 6, 7? 그때였어. 근데 내가 제일 나이가 많았어. 다 20살. 아, 20살은 아닌가? 21살, 22살, 많으면 23살 막 이랬단 말이에요.
저는 왜냐하면 유재하 음악경연대회를 대학교 4학년 때, 마지막 학년 때 됐고, 그때 우리 동기들은 훨씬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같이 공연을 한 친구들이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나의 관객들이 나이가 제일 많았고 내가 우리 같이 공연하는 이제 친구들 중에 나이가 제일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가 한 25살 때부터 입버릇처럼 내가 한 말이 있었어. 아, 내가 나이가 많아서 이런 말을 내가 25살 때부터 입버릇처럼 했단 말이에요. 제가 24살 때 학교에 복학을 했더니 다 20살, 21살인 거야. 그러니까 법대는 내 한 살 어린 아이들까지밖에 없는데 다른 과의 교양 강의를 들으러 갔더니 다 freshman들인 거예요. <laughs> 영어 수업 들으러 갔는데 전부 다 freshman이고 나 혼자 복학한 학생인 거야. 나이가 얘네보다 4살, 5살이 많은 거야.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나이가 많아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입버릇처럼 붙었을 때, 그때 이 사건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공연을 하는데 분명히 친구들만 와야 되는데 그날은 운이 좋았어. 운이 좋아서 우리들 중 그 누구의 지인도 아닌 어떤 어르신분들이, 왜 홍대에 어르신분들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 한사랑 산악회 분들 같은 그런 느낌의 어머니들, 아버지들이 돈을 내고 클럽에 들어온 거예요. <laughs> 공연을 보러. 아, 그러니까 막을 이유가 없지. Thank you지, 관객이니까. 근데 이제 예상하지 못한 상황인 거지. 오실지 몰랐어. 설마 우리 공연을? 근데 보러 오신 거예요. 그래서 한쪽 테이블을 잡고 이제 뭐 술도 드시고 안주도 드시고 하면서 뭐 라이브 클럽에서는 이제 그 이제 맥주 같은 거 주잖아요. <laughs> 백숙. 그러니까 원래 백숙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클럽에 오신 거야. 그러니까 이제 오셨으니까, 근데 그분들이 계신데도 뭔가 우리는 불특정 다수의 관객에게 익숙한 게 아니라 친구들 이렇게 불러가지고 하는 공연에 익숙했던 거예요. 그래서 멘트가 그분들을 생각을 못하고 친 거야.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을 하다가, 아, 제가 예를 들어 이런 거야. 뭐뭐 어쩌고 저쩌고, 아, 제가 27살이라 나이가 너무 많아서 <laughs> 이렇게 말했나? 아니면, 아, 제가 27살이라 너무 늙어가지고 막 이렇게 말을 한 거야. 왜냐면은 원래는 보통 때는 내가 나를 까는 말이어서 문제가 안 됐어. 막 애들이 다 23살, 4살, 막 22살 그러면은 제가 거기에서 예를 들어 오히려 야, 나도 젊어, 나도 어려 이러는 거 왠지 구려. <laughs> 그래서 그냥 내가 먼저, 아, 그래, 난 할머니다. 그래, 아유, 내가 나이가 많아서, 아유, 그래, 내가 늙었다. 이렇게 말하는 게 내가 입버릇이었던 거예요.
그래가지고 거기에 아줌마 아저씨들 아마 한 40대? 그분들이 막 기분 좋게 공연을 보고 있었는데 내가 그분들 생각도 못하고 아, 제가 나이가 뭐 27이라 너무 늙어가지고 막 이런 거야. 근데 내가 그 말을 하자마자 저쪽에 그 한사랑 산악회 테이블에서 어머! 이런 <laughs> 말이 딱 나온 거야. 내가 그 말을 하자마자 그분들도 듣다가 너무 놀란 거야. 어머! 이런 거야. 거기 있는 여자분이. 근데 내가 그 순간 너무 죄송한 거예요. 진짜. 너무 죄송한 거야. 아니, 그잖아. 막 무슨 느낌이냐면은, 지금 우리 앞에 15살짜리가 와가지고, 아유, 15살이면 다 늙었지 뭐. 죽어야지, 죽어야지. 15살 넘어가면 다 뒤져야 돼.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. 그 내가 진짜, 뭐가 나이 많아? 이 느낌이야.
뭐가 살쪄!
그래가지고 너무 죄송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뒤, 딱 그날의 경험을 이후로는 어디 가서 내가 내 나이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뭐 많죠? 적죠? 이런 말을 전혀 안 해. 그러니까 솔직히 뭐 적죠는 문제가 안 되고 나는 그 전에도 오히려 나이가 많죠? 이런 말이 오히려 나는 되게 겸손하고 좋은 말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는 거야. 왜냐면 50 몇 살도 70세 앞에서는 굉장히 젊은이잖아요. 내가 돌아가고 싶은 젊은 나이인 거고 70살은 90세 앞에서는 또 돌아가고 싶은 젊은 나이인 거야. 30세는 50대 앞에서는 돌아가고 싶은 젊은 나이인 거지. 그러니까 20살 앞에서 30살은 아, 내가 너무 꼰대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도 또 40살 앞에서 30살은 애기 같고 막 이런 상대적인 개념을 그때서야 깨달은 거야. 그 경험으로. 어머! 이 경험으로 그때 깨달은 거예요. 나는 그렇게 경험을 해야 깨닫더라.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친구들끼리는 말할 수 있죠. 진짜 우리들끼리 있을 때는. 근데 그게 아니거나 뭐 처음 만난 사람이거나 뭐 이럴 때는 아예 그냥 뭐 이렇게 나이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게 됐어. 그때 그 뭐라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<laughs> 너무 죄송하고 민망하고 막 그런 마음에 뭐 그분들이 나를 그냥 아유 저게 어려가지고 뭘 알겠어. 다 큰 거, 다 늙은 것 같겠지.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은 고마운 건데 기분이 나쁘셨을 수도 있잖아요. 기분 좋게 돈 내고 공연 봐주러 어린애들 공연하는 거 봐주러 갔는데 갑자기 막 20대가 아, 저 이제 늙어가지고 막 이러면은 뭐 네가 늙었으면은 뭐 우리는 뭐 늙다리 할매탱구라는 거야? 막 이런 느낌이잖아. 그래서 조심을 좀 하는 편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의 기분을 조심하면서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사건 이후로 이제 나이 하나에 대해서는 내가 진짜 말 조심해야겠다. 왜냐면 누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니까 조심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.